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김치는 한국의 대표적인 발효 채소 반찬으로 고조선 이전 기원전 수백 년부터 등장한 절하는 채소절임이 한국 땅에서 발효 식문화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국시대 특히 고구려와 신라에서는 온돌과 장마당을 중심으로 발전한 절임 방식이 김치의 초석을 다졌습니다. 북방의 긴 겨울을 견디기 위해 무오이 배추를 소금에 절여 항아리에 묻는 전통이 형성되었고, 이는 단순한 저장법을 넘어 공동체적 기능을 띠며 가정과 마을 여성들이 모여 김장을 하던 문화로 이어졌습니다. 16세기에 들어 포르투갈에서 시작된 고추의 세계화는 일본을 거쳐 한국에 전파됐고, 이후 1614년 편찬된 지봉유설과 18세기 농업서 산림경제의 고춧가루를 활용한 김치 기록이 등장하나 실제 김치를 매콤하게 즐긴 것은 19세기 후반 배추김치가 널리 퍼지면서부터였습니다. 특히 배추는 19세기 말경에 국내에 정착된 작물로 시의전서 1809년경에서 현재 우리가 아는 통배추 김치의 형태가 상세히 묘사된 것으로 보아 김치가 지금의 모습으로 정착된 시기도 이 시기쯤으로 추정됩니다. 조선 말기부터 정착된 김장은 10월이 되면 온 가족과 이웃이 모여 수십 포기의 김치를 담그고 저장하는 공동작업이었으며 2013년 유네스코는 이러한 김장 문화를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하며 그 문화적 가치를 국제적으로 인정했습니다. 건강 측면에서 김치는 저칼로리고 영양식품의 대표주자로 배추, 무, 고추, 마늘, 생강 등 다양한 채소와 양념이 제공하는 비타민 A, B9, C, K, 철분, 칼슘, 식이섬유가 풍부하며 발효 과정에서 증식하는 젖산균은 장내 유익균을 늘려 소화배변 기능 향상과 면역력 강화, 염증 억제 항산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게 합니다. 실제로 매일 김치를 섭취한 참가자를 대상으로 한 여러 임상시험에서는 체지방 감소, 콜레스테롤 저하, 혈당 조절, 근육량 증가 효과가 관찰되었고, 과민성장 증후군 환자에게는 복통, 팽만, 소화 불편을 개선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잇따라 발표되었습니다. 또한 일부 연구에서는 고혈압 환자가 저염 김치를 섭취할 경우 혈압에 악영향이 없음을 지지하는 결과도 도출되어 올바른 섭취 방식이 중요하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게다가 장 건강과 밀접한 장-뇌 축관계로 인해 기분 조절 및 신경전달물질 균형에도 기여할 수 있다는 초기 증거도 존재합니다. 그러나 김치에는 고염도, 즉 150g당 약 700에서 750mg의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어 고혈압, 심혈관 질환 환자나 나트륨에 민감한 사람은 주의가 필요하며 끓여 먹거나 찬물에 데쳐 염도를 줄이는 조리가 권장됩니다. 또한 발효식품 특성상 가스, 팽만감, 복부 불편감을 느낄 수 있으며 히스타민 과민자에게는 두통, 두근거림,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점도 알려졌습니다.
일부 보고에서는 한국인의 위암 고혈압 유병률이 김치 및 절임 음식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는 지적이 있으나 인과관계가 명확하지 않으며 레딧과 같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염분이 과다하면 위험하지만 세대를 거쳐 지속적으로 섭취된 식품이기에 장기적으로는 이득이 더 크다는 의견이 공유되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김치는 고대 발효 저장식에서 진화한 문화적 산물이자 과거부터 현재까지 공동체를 유지하는 연결고리이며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유산균 등 건강 이점을 두루 갖춘 슈퍼푸드입니다. 다만 나트륨과 히스타민의 함량을 고려한 신중한 섭취가 핵심이며 기저질환이 있을 경우 전문가 상담 및 섭취 방법 조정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김치는 한 그릇의 반찬을 넘어 한국인의 삶과 건강, 문화를 담은 살아있는 역사와 미래 연결고리입니다. 다음엔 백김치, 총각김치, 오이소박이 등 다양한 김치 이야기도 전해드릴게요. 좋은 하루 되시고 부자 되세요.